저희가 잘 아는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는 에베소 교회를 시작으로 이런 교회 뒤 commentary나 성경 뒤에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이 clock 돌아가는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석가들이 하는 말이 <clears throat> 이 계시록을 쓴 받아 적은 요한을 통해서 이제 파발마가 달리듯이 우편 편지가 가게 되면 이렇게 동그랗게 오른편으로 일곱 교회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순서대로. 그리고 각 교회는 약 35마일에서 50마일 정도씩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그렇게 돌아가는데, 필라델피아, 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교회는 끝에서 마지막 두 번째가 되는 교회입니다. 이 필라델피아라는, 우리는 익숙하죠. 형제 사랑의 도시. 우리가 필라델피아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필라델피아라는 그 소아시아의 <clears throat> 지역에 있던 그 지역, 그것은 기원전 2세기경에 세워진 도시입니다. 소아시아 루디아 지역에서 있는 그 교회인데, 그 도시를 건설한 사람은 아탈루스 2세라고 합니다. 아탈루스 2세에 의해서 이렇게 창건된 도시인데, 왜 필라델피아라고 불렀느냐? 그것은 그가 자기 형님인 유네메스 왕에게 끝까지 충성하였기 때문에 그 형을 사랑한 <clears throat> 동생이다라는 별명을 통해서 그 지역을 필라델피아라고 불렀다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 많은 도시들은 군사 도시들이었는데 이 도시는 아니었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아니었고 <clears throat> 그 루디아 지역을 헬라화시키기 위한 전략 도시로 문화와 교육의 도시였다고 합니다. 자주 있는 지진이 많아서 사람들이 들판에 거주하기를 원했고 그 지진 때문에 많은 때에 무너지는 그 도시를 재건축하도록 도와준 시저를 숭배한 그러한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 필라델피아는 코가무스 River Valley에 위치하여서 동과 서의 관문이 되는 그러한 도시. 우리가 살고 있는 필라델피아와 비슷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필라델피아는 델라웨어 River Valley의 중심지이고 그 중간 Middle Colony라고 해서 윌리엄 펜이 여기를 만들 때 기획도시로 바둑판처럼 만들어서 보스턴과 뉴욕을 능가한 1700 거의 1800년대까지 미국의 최대 도시가 필라델피아가 되었고, 윌리엄 펜이 퀘이커였기 때문에 종교 자유가 있었던 그러한 펜실베니아의 관문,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필라델피아 지역이 되는데, 그 당시 필라델피아, 제가 이렇게 찾아볼 수 있었던 그런 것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좀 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필라델피아라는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편지의 수신을 다시 읽어보면, 7절에 읽어보면 빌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되어 있죠. 저희는 이 일곱 교회를 생각할 때 부활하신 주님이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냈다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마는 본문에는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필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라고 수신이 교회로 되어 있지 않고 교회의 사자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자가 받고 그것을 읽어주겠죠. 당연히 필라델피아 교회의 이 본문이 들려지겠지요. 맞는 말입니다마는 부활하신 주님은 그냥 막연하게 불특정 다수인 그냥 필라델피아 무슨 교회에 보낸 것이 아니라 사자에게 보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그것을 마음에 새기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아, 필라델피아 교회다 그러고 그냥 넘어가거든요. 필라델피아 교회에게 보냈으니 필라델피아 교회에게 무슨 말을 하는가? 그런데 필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다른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자라는 말은 한국말로는 잘 번역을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아니 모든 영어 성경은 이 단어를 천사로 번역을 합니다. 앵겔로스라는 단어인데 다 엔젤이라고 번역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이 앙겔로스는 천사죠. 천사라는 게 주된 뜻입니다만은 메신저라는 뜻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뭐하는 존재냐? 메신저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각 교회에 무슨 수호 천사가 있다라는 컨셉은 성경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 교회의 천사에게 이 말씀이 전해졌다면 이제 각 교회마다 뭐 회개하라, 책망할 것이 있노라 이런 말을 하는데 그 수신이 천사라면 맞지 않는 말이 되어서 저희 개혁주의 대부분의 신학은 이 앙겔로스를, 특별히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전해지는 그 수신을 교회의 사람, 교회를 대표하는 메신저인 목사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것을 처음 듣는 사람은 당신이 목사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찾아보고 다 공부해보면 그렇게 교회의 지도자인 목사 혹은 장로에게 편지를 사람에게 수신을 하였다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렇다면 부활하신 주님께서 각 교회에 막연하게 누구에게 보낸 것이 아니라, 천사에게 보낸 것이 아니라 메신저인, 즉 목사라고 합시다. 목사에게 일단 이 편지를 보내는 것이라면, 그리고 거기에 책망과 칭찬이 들어가 있다면 저는 어떤 결론을 오늘 내릴 수밖에 없느냐.
교회의 영적 컨디션의 책임을 주님께서는 그 교회의 목사에게 물으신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피할 수 없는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사자는, 메신저는 책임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뜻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교회의 영적 컨디션을 알고 있어야 되고, 부활하신 주님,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의 뜻을 그 교회에게 선포해서 나와 교회를 주님의 뜻에 굴복해 해야 하는 것이 바로 교회를 맡고 있는 목사의 영적 책임인 것입니다. 목사는 다른 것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친구가 되어주고 놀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동무가 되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뜻을 분별하여 그 주의 뜻을 선포하되, 선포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것이 내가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이 교회가 칭찬을 받느냐 책망을 받느냐가 달려있기 때문에 목사는 목회를 할 때 내가 목회하는 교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게 순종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목회자가 해야 되는 일인 줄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각 교회에 다 칭찬과 꾸중이 달랐지 않습니까? 그러니 목회자는 다른 교회를 신경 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교회만 하나님이 책임을 물으시지, 이 교회의 선을, 빌라델피아 교회를 벗어나는 다른 라오디게아, 에베소 교회의 문제를 이 교회의 메신저에게 책임을 묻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알아요. 참 차가운 말일 수 있을 것 같지만 요즘 현대사회는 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 영생장로교회의 영적 컨디션, 그것만을 물으신다. 그것이 나의 책임이다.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목사가 영적으로 바로 서서 올 한 해도 우리 순종하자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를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뜻이라 여러분들이 보시고 분별하신다면 저 목사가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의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고 와서 선포한다면 나는 순종하리라. 그러한 열린 마음으로 내가 올 한 해도 순종하며 따라가야겠다라고 저도 다짐하고 여러분들도 다짐하며 올 한 해 엄숙한 마음으로 우리 부활하신 주님 앞에 서서 신앙생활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발신은 누구냐? 7절에 보니까 거룩하고 이 세상의 사람이 아닙니다. 인간이 아닙니다. 이 세상과 구별되신 거룩하신 분, 진실하사 거짓말할 수 없는 분, 진리이신 분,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다윗의 열쇠라는 것은 성경에 이사야에 딱 한 번 나오는 말인데, 다윗의 위에 앉아 영원히 다스리시면서 그 메시아의 왕국에 들여보내고 안 들여보내는 권세를 가진 것, 그것을 열쇠라고 할 것입니다. 그 놀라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그가 바로 발신하는 분입니다. 그가 이 편지를 보내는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일곱 교회마다 자기를 소개하는 언어가 다 다릅니다마는 필라델피아 교회를 향해서는 자신을 소개하시며 자신은 다윗의 열쇠를 갖고 계신 막강하신, 열어버리면 닫을 사람이 없는 그가 말씀을 하고 계시면서 8절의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8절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실 텐데 이 순서가 조금 한국어 성경에는 뒤바뀌어 있습니다. 제가 원문에 나와 있는 대로 주님이 의도하신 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말씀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먼저 나옵니다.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네 교회를 안다. 속속들이 이 교회의 사정을 알고 있다. 그런데 너의 꿈이나 비전이나 무슨 이런 계획을 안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너의 행위, 행실을 알고 있다. 일곱 교회 거의 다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처음 하실 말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왜냐하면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이것이 정확한 번역입니다. 한국말에는 그것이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무슨 말이겠느냐? 일곱 교회 중에 유독 필라델피아 교회에게만, 그 교회 앞에만 열린 문을 두시는 축복을 주셨다. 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었는데, 왜냐하면, 한국말엔 나와 있지 않지만 왜냐하면이라는 말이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두 가지입니다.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네가 그런 행위를 하였기 때문에, 그러므로 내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졌으면 보통 두 가지 반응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작은 능력을 가졌으니 더 큰 능력을 달라고 사람들은 울부짖을 수 있습니다. 나는 요만큼밖에 없으니까 주님, 내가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열을 주옵소서. 나는 다섯밖에 못 받았는데 어떻게 주의 사역을 하겠습니까? 나는 못합니다. 열 줄 때까지 꿈쩍하지 않겠습니다. 아니면 내가 다섯밖에 못 받았는데 무슨 큰 일을 하라고 하십니까? 난 못합니다. 컴플레인 하거나. 작은 능력을 가졌다는 것은 컴플레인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거니와 더 큰 능력을 달라고 마냥 기다릴 수 있는 하나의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지만, 이 필라델피아 교회는 특이하게 양쪽 다 안 했습니다. 컴플레인 하지도 않았고 더 큰 능력을 달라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내게 주신 것이 다섯이면 다섯을 그냥 가지고 다섯을 다 사용하여 다섯 개를 다 순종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말을 지켰다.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은 왜 다윗의 열쇠를 가지셨느냐? 순종했기 때문에. 그러니 일곱 교회를 이렇게 돌아보는데 주님 마음에 든 기쁜 교회가 있었는데 그것은 필라델피아 교회. 왜냐하면 별거 가진 것도 없는데 적극적으로 순종하니까, 마치 당신 보듯 하니까, 내가 다윗의 열쇠를 가졌는데 그렇다면 일곱 교회 중에 작은 능력을 가지고 저렇게 순종하는 교회에 찾아오셔서 주님은 그 교회에 자신을 소개하실 때 다른 것으로 설명하지 않고 다윗의 열쇠를 말씀하시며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놓았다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축복하시며 이제는 그 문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열린 문을 두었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이고, 문이 열려있다. 잘 되었구나. 아닙니다. 뒤로 물러가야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즉 이것은 무엇이냐?
순종하는 교회는 항상 하나님께서 열린 문을 놓아두시고 그 교회는 더욱 순종하여 주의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는 필라델피아 교회와 같이 되어 또 다른 문이 열리고 더 큰 문이 열리고, 즉 작은 일에 순종하는 교회는 조금씩 조금씩 그 문이 열려가기 때문에 우리 영생장로교회 앞에는 우리가 순종하기만 하면, 그리고 또 열려있는 문으로 지속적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앞으로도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우리 앞에 더 크고 넓은 문을, 길을 열어주셔서 주의 복음의 사역을 우리를 통하여 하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것은 순종해야겠다라는 결심일 것입니다. 내 말을 지킨다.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한다. 우리 앞에는 계속해서 두 가지 초이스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상황을 보고 돌아가는 무슨 판도를 보고 무엇을 더 읽고 마케팅하듯이 어디다 투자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아, 나는 섬김의 자리에 가서 순종하겠다. 나는 배움의 자리에 가서 순종해야겠다. 나는 예배의 자리에 가서 순종해야겠다. 나는 전도의 자리에 가서 순종해야겠다. 나는 선교의 자리에 가서 순종해야겠다. 그럴 때 문이 열려지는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이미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사역을 통해서 주신 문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렇게 팔짱을 끼고 가만히 바라보거나 다른 사람이 들어갈도록 기다리거나 이런 것은 지금 오늘 주님이 의도하시는 바가 아니고요. 우리는 2026년을 바라보며 추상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고 무슨 막연한 비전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당장 내 앞에 있는 초이스들 가운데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주님을 순종하겠느냐? 하나님 나에게 순종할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가 조금 더 순종하겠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겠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이끄시고 작은 문을 열어주시고 더 큰 문을 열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열린 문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순종하는 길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기회가 있으면 거기에 달려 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섬기는 기회가 있으면 내가 거기 달려가야 될 것입니다. 전도의 기회가 있으면 달려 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그런 작은 일에 순종하지 않을 때에 큰 문이 열릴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작은 달란트밖에 받지 못했을지라도 최선을 다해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영생장로교회는 이미 그 어려움을 옛날부터 극복했던 경험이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정말로 필라델피아 이 교회랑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이 교회에 축복을 하셨습니까? 이제 많은 어르신들이 수십 년 동안 섬긴 분들한테 어떻게 더 섬기라고 하겠습니까? 하지만 제가 뭐 나이를 이렇게 딱 측정지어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조금 우리 젊은 사람들, 이제는 우리 시대라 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교회에 보내시고 이 필라델피아 지역에 보내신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면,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께서 조금 주셨다면 내가 이 조금 받은 모든 것을 주님께 던져버리고 주님께 바치고 주님께 헌신하고, 그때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시고 칭찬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필라델피아 영생장로교회에 속한 모든 이들의, 또 영생장로교회 위에 정말로 이 필라델피아 교회에 축복하신 이 축복, 이 열린 문, 능히 닫을 사람이 없는 문을 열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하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족과 사업과 특별히 영생장로교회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